요번 계정은요, 약간 좀 낮은 금액대의 법사, 그러니까 즉 법사 스타터 계정 정도라고 좀 생각하시면 됩니다. 스타터 계정보다는 약간 조금 좋은 전설 변신도 있고 요 정도라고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법사 매물입니다. 같이 한번 캐릭 한번 보시죠. 자, 일단 엘릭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 혈가입이 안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뭐 상세 스펙이라든지 reduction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설명을 할 때, 근거리 데미지, 뭐 근거리 명중, 뭐 이런 것들은 뭐 2씩 추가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reduction은 3을 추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엘릭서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야, 지금 방제에다 적어놨죠? 몸뚱이 가격이 지금 제가 140만원짜리라고 적어놨는데 엘릭서가 15개가 되어 있습니다, 형님들. 엘릭서 140만원짜리 캐릭에 몸뚱이에 엘릭서 15개 되어 있는 거 보셨습니까? 나는 못 봤어. 링크 가져와. 자, 하프 엘릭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프 엘릭서 같은 경우에는 690개 중에 58개. 아, 하프 엘릭서에다 좀 치중을 해놓으시고 요거를 좀 등한시 하셨구나. 하프 엘릭서를 좀 능력치 엘릭서에다가 좀 몰빵을 하신 것 같으세요. 일단은 뭐 58개 등록이 되어 있는데 물리방어가 1개가 등록이 되어 있고요. 데미지 reduction에 5포인트를 투자를 이렇게 하셨습니다. 자, 착용하고 있는 장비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착용하고 있는 장비 같은 경우에는 5 발터바르 모자 각인이고요. 그리고 축7 얼음여왕의 지팡이, 얼음여왕의 지팡이 되게 오랜만에 보네요. 얼려 지팡이 있고요. 그리고 이건 비각입니다. 그리고 추5 흑장로의 로브가 각인으로 있습니다. 축5 흑장로의 샌들은 비각으로 있고요. 축7 강철각반은 각인, 뭐 각인, 비각인, 각인, 비각인 좀 이런 순서네요. 여기까지 설명드렸고, 7 마법 마나망토 같은 경우에도 비각이고요. 치어의 심한도 비각입니다. 7 마르게 장갑은 각인이고요. 그리고 테베벨트랑 블랙위자드의 목걸이를 착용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호루스의 반지 한 짝이 각인이고요. 요 옆에 있는 하나는 비각인이에요. 요 옆에 있는 하나는 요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액세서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액세서리 같은 경우는 7 빛나는 지식의 티셔츠와 6 빛나는 지식의 견가, 그리고 3 사냥꾼의 휘장과 지휘관의 휘장은 따로 없으세요. 그리고 축 6 보랏빛 귀걸이, 축 6 불귀, 그리고 귀걸이가 하나가 더 있습니다. 축 6 검귀를 또 하나를 가지고 계십니다. 반지 같은 경우에는 축 5 방어 반지와 축 4 방어 반지가 이렇게 있고요. 지혜 반지가 축 5, 쌍축 5 지혜 반지가 두 짝으로 이렇게 있으십니다. 그리고 팔찌 같은 경우에는 축 4 방어 팔찌를 착용하고 계시고, 룬은 지식의 1룬, 그리고 6수호의 인장과 축 6 회복의 인장 요렇게 있고요. 본주님께서 방금 또 귓말이 오셨는데 축7 돌장과 각인까지 요렇게 가지고 계시다고 하십니다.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리덕 세팅으로 제가 좀 바꿔놨어요. 지금 뭐 불귀 착용하고 방어반지 착용하고 이렇게 착용해가지고 리덕 세팅으로 바꿔놨는데, 요 리덕 세팅으로 바꿨을 때 상세 스탯을 한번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법사는 마법 명중과 뭐 MP 회복력 그리고 데미지 깡리덕만 보면 돼요. 요런 것들만 보면 돼. 마법 명중 37에요. MP 회복 틱이 71, 그리고 깡 reduction이 37입니다. 혈가입이 안 되어 있는 상태다 보니까 혈가입을 하면은 깡 리덕이 40까지 올라가겠죠. 요렇게 했을 때 뭐 스턴 내성은 15%고요. 요 정도 금액대에서 스턴 내성을 요구를 하면 안 돼. 요렇게 했을 때 요 정도 스펙이면은 5만 6층까지는 좀 잘 돌아갈 것 같습니다. 5만 6층까지 잘 돌아갈 것 같고, 5만 9층도 몹 이벤트가 끝나면은 외곽 쪽에서는 좀 어느 정도 사냥이 가능할 것 같아요. 대신에 이제 좀 지팡이를 바꿔야겠지만 오시리스 지팡이로 바꿔놓으면은 5만 9층 외곽까지도 사냥이 좀 수월하게 가능하실 것 같으십니다. 자, 이제 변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변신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전설 변신 100조의 로엔그린 물리방어력이 떨어지고 뭐 근거리 데미지까지 이렇게 5가 증가하는 요런 전설 변신을 한 개를 가지고 계시고요. 영웅 변신 같은 경우에는 60개 중에 21개를 보유를 하고 계십니다. 각성도 중간중간 보이네요. 뭐 진데스나이트 레드와 케레니스 그리고 군터까지 해가지고 영웅 각성은 3개가 되어 있고요. 희귀 변신 같은 경우에는 진데스 진다일은 없고 소케 하나 있습니다. 나이트워치는 안 보이고요. 카이도 없고 리델만 있네요. 요렇게 봤을 때 지금 현재 6대장 중에 소녀 케레니스랑 리델만 이렇게 2개 가지고 계십니다. 변신까지 소개를 드렸고 마법인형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마법인형 같은 경우에는 22개 중에 8개가 있으시고요. 지금 뭐 전설 도전은 없으시네요. 중복도 없으시고 변신도 중복은 없습니다. 근데 하지만 변신은 전설 변신 실패 이력이 1회가 있으십니다. 자, 이렇게 마법인형 같은 경우에는 뭐 방금 말씀드린 바와 같이 22개 중에 8개를 보유를 하고 계시고, 희귀인형 같은 경우에는 27개 중에 20개를 또 이렇게 보유를 하고 계시고요. 자, 그리고 템 컬렉션 보여드려야죠. 요 금액대에서 요 정도 템 컬렉션은 조금 찾아볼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제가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템 컬렉션 20%가 넘어가는 순간 100만원 후반대, 몸뚱이 가격으로만 따졌을 때 100만원 후반대라든지 아니면 200만원대가 넘어가기 시작해요. 자, 템 컬렉션 보여드릴게요. 템 컬렉션 같은 경우에는 21% 등록률에 21% 완성률입니다. 상세 컬렉션 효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세 컬렉션 효과 이렇게 천천히 보여드릴 거고요.
INT가 5개가 되어 있네요. 자, 캠이 가려져서 안 보이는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원거리 회피력 5, 이동속도 3퍼, PVE damage reduction 1, con 1 요렇게 되어 있고요. 자, 상세 컬렉션 효과까지 설명을 드렸고, 자, 이제 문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양 같은 경우는 에바의 문양 5시, 파 문양 5시, 마프르 문양이 6시, 사이아 문양이 4시, 그랑카이 문양도 5시, 아이나사드 문양이 5시 가기 한 칸 전 4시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 평균 5시가 넘어간다는 얘기입니다. 요 정도면은 140만원짜리 몸땡이에서 요 정도 문양, 요 정도 템플릿 되어 있는 거 법사 매물 찾기 힘듭니다. 있을 수는 있어. 있을 수는 있는데 그런 매물들이 꾸준히 나오냐 이거지. 링크 가져와. 자, 비싸다고만 하지 말고 링크 가져와. 수호성 보여드릴게요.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조우 수호성이 8칸, 파이널 붐까지 뚫려 있고요. 아툰 수호성 같은 경우에 3칸 작업되어 있습니다. 질리언 수호성도 3칸이 작업되어 있고요. 크리스터 수호성은 1칸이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설명을 드렸고, 이제 남은 거는 스킬 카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스킬 카드에서 제가 조금 아쉽다고 생각을 드렸거든요. 전설 스킬이 Revelation 하나밖에 없습니다. 아마 처음부터 키우셨을 때 법사로 꾸준히 성장을 해오신 것 같으세요. 영웅 스킬 같은 경우에는 뭐 Oracle, Immune to Harm, Cancellation, Photon, Black Hand 요렇게 5개 스킬을 보유하고 계시고, 근데 뭐 요 정도 스킬을 가지고 있는데 5만 6층 사냥하는데 전혀 나쁠 건 없습니다. 충분합니다. 자, 방금 그렇게 해가지고 이 계정은 일단 구글 계정이고 고객번호 없고 이중연동도 없습니다. 이 세 개가 트리플로 없고요. 아주 깔끔한 깡통 캐릭이고요. 자, 비각템을 계산을 해봤을 때 얼음여왕의 지팡이 0.9, 흑장로의 샌들 0.7, 7시어의 심한 1.4, 7 호루스의 반지 1.7 이렇게 잡았을 때 47,000 다이아. 창고에 있는 잡템들 조금 판매를 하고 요 정도 하면은 거의 한 5만 다이아 정도가 나옵니다. 즉 비각템만 100만원 정도 가격이 나오는데 본주님께서 이거를 비각템과 몸땡이를 통으로 구매를 하셨을 때 몸만 140이란 얘기입니다. 따로따로 구매하시면은 몸가격이 조금 올라갈 수가 있어요. 요즘 조금만 유의해 주시고, 이렇게 통틀어서 구매를 하셨을 때 통으로 240만원에 판매를 하신다고 하십니다. 제가 봤을 땐 좀 괜찮은 매물인 것 같아요. 법사 스타터 계정으로 치면은 나쁜 계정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토르템 54번 몸뚱이 140만원입니다. 몸뚱이 140만원짜리 요 통으로 240만원짜리 요 법사 매물을 구매를 하시거나 토르템에 문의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카톡 THOR0301 토르 0301로 연락을 주시면은 상담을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토르템 54번 법사 매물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와.